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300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 첫째, 지금까지 쌓아온 누적 데이터로 300분 모두 총 월 350만원 보장합니다. 둘째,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1대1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 셋째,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 엔트리 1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심슬입니다. 오늘은 초보, 중수, 고수 다 상관없이 파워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지식인 파워볼 오토 프로그램 정복에 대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오토 프로그램이란 무엇이며 이것에 대해서 진행하게 된다면 성공인가 실패인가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립니다. 정말 중요한 지식이고 필요한 지식이니 궁금하셨던 분들 뿐만 아니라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유익한 내용이 아닐까 하는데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일단 먼저 오토 프로그램 하면 알 수 있는 것, 패턴 오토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건 특정한 상황의 패턴을 기입만 하면 그 패턴에서만 픽이 등록이 되는 것이고요. 그 상황에서 자동적으로 마틴 배팅 진행을 하게 되는 것인 오토 프로그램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 주력 오토인 3줄, 4줄 반대 배팅 패턴 오토의 경우를 예로 보면 동일한 결과 3개와 4개가 나오게 되면 반대로 배팅을 하게끔 패턴 수식이 설정되어 있어 그대로 진행하면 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정하고자 하는 패턴을 기입을 하고 그 휴식 패턴도 같이 기입을 해주면 자동적으로 알아서 프로그램이 배팅 진행을 해주면서 수익을 내거나 혹은 실패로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내에 들어가 있는 다양한 오토 중지 기능들과 휴식 기능들을 이용해서 사람이 아닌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아 고정 수익을 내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파워볼 오토 프로그램 정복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고정값이 되어주는 기본값 설정을 하는 것이죠. 배팅 패턴 설정 기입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가장 기본적으로 어렵지 않으며 고정 오토 다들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3줄, 4줄 반대 배팅 패턴 오토를 가입을 해서 진행을 해볼 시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패턴이던 패턴을 만들거나 기입을 하게 되면 어떤 상황에 배팅을 하는지 정확한 정의를 내려야만 합니다. 이 패턴의 경우 동일한 결과 3개와 4개가 나온다면 반대로 배팅을 하게끔 배팅 패턴 설정란에 패턴 수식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해 가시나요? 팟짝과 파울은 파워볼의 네 종목의 홀짝 그리고 언오버가 모두 구현되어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오토 프로그램 속에 있는 파워볼 팟짝을 보시면 파울의 경우 파워볼 홀을, 팟짝의 경우에는 파워볼 짝을 나타냅니다. 이런 파울은 일반볼 언더, 1호 팟짝은 일반볼 오버를 나타냅니다. 이런 식으로 총 4가지를 모두 동시에 돌릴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금액 설정 또한 자유롭게 되어 있습니다. 마틴 베팅을 할 수 있게끔 단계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패턴과 수식의 경우 1060원, 3230원, 8730원 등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더욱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4단계의 경우에는 손해를 보지 않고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총 10단계 설정이고요. 10번 안에 패턴 오토가 성공을 하는 경우 수익이 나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마틴 단계는 당연히 자본금에 따라서 다르게 설정을 하는 것이고요. 마틴 단계 설정의 경우 보통 10단계에서 정말 많게는 16단계까지도 설정을 해두고 있습니다. 단계를 높으면 높을수록 오토 프로그램의 안정감을 높일 수가 있고 얼마나 마틴 단계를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자본금에 대한 차이점도 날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휴식 패턴 봅니다. 휴식 패턴의 경우 언제는 쉬어라 이런 식으로 설정해 놓는 것이고요. 그 다음 기타 옵션의 경우 프로그램 가동을 하는 중 미리 사전에 설정을 해둔 상황에 쓸 수 있는 밤 브레이크 기능입니다. 프로그램은 가동이 되지만 휴식과 마틴 단계 이동을 할 때 쓸 수 있는데요. 연승 연패 설정의 경우 오토 프로그램이 마틴 베팅에 성공을 해서 연승을 하거나 혹은 연패를 할 때 기입을 해둔 수만큼 회차를 휴식할 수 있게끔 설정할 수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금액 점프 기능의 경우 일정 단계에 도달을 해서 연패가 계속되게 되어 설정해둔 마틴 단계보다 넘어갈 것 같은 위험이 있을 때 위험한 타이밍에 낮은 단계로 잠깐 돌아가 금액 리스크를 최소화하는데 이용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3연패를 한 뒤에 15회 휴식 기입을 했을 시에는 마틴 단계 3단계에 실패를 해서 3연패에 도달하게 되면 15회차 동안 프로그램이 가동이 되면서도 베팅 진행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5단계 패배 시 1단계로 두 번 이동 설정을 해뒀다면 5단계 금액에서 두 번을 틀릴 적에 1단계로 돌아가서 베팅을 하지만 패배 시 6단계, 7단계로 넘어가지 않고 1단계 금액으로 두 번 베팅을 한 뒤에 6단계에서도 베팅을 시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손해 상한 금액, 이익 상한 금액이란 무엇일까요? 전자는 오토 프로그램이 가동한 후에 가동 중에 일정 금액 손실이 나게 되면 프로그램이 중지할 수 있게끔 설정해 놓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얼마 이상은 기본적으로 잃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이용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후자의 경우 이와 반대로 설정해둔 금액의 이상 이익금이 발생하게 되면 자동으로 프로그램 중지를 시킬 수가 있는 금액입니다. 각각 이런 식으로 파워볼 오토 프로그램 정복을 해보면서 언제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오토 프로그램을 돌릴 시에 당연히 내가 직접 사람의 머리로 진행하는 것과의 차이점이 있어서 장단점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파워볼 특성상 50대 50 정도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적어도 수익률이 그리 낮지 않게 10% 이상은 날 수도 있음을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겠지만 어느 날은 직접 하는 것보다 더욱 좋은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안정적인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만일 아직까지도 이런 방법에 대해서 알지 못하신 경우에는 오늘 이 파워볼 오토 프로그램 정복 영상을 보시고 한번 도전 시도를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와 같이 파워볼 진행을 위한 방법은 다양하므로 내가 어떠한 방법 선택을 할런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진지하게 임해 보시길 바랍니다. 성공이냐 실패이냐는 당연히 내가 설정한 방식 따라 다르겠죠. 그렇다면 모두 성공하시길 건도를 빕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순이었습니다.